신약성경 오면에 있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오후 찬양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저는 주일 오후 찬양 예배의 강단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교회에 이제 모든 예배가 정상화되면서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부교역자들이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아, 오늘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또 많이 들어서 저에게 익숙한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이라고 하기도 하고 산상보훈이라기도 하는 그 말씀의 첫 번째 바로 팔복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우리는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가르침 중에 저희가 바로 이 산상수훈을 꼽는데요. 어, 마태복음 오 장에는 원수를 사랑하라, 유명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는 세상 사람들도 황금률이다 라고 말할 만큼 정말로 진리의 말씀인 어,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황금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어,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시점에 우리에게 이 심령이라고 하는 단어에 주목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산상수훈은 다섯 개의 설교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 유태인들이 권위 있는 성경이라고 하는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을 모세 오경이라고도 하고 토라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다섯 권의 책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 구약의 가장 권위 있는 책, 이 토라, 그것처럼 또 권위 있는 책 다윗이 쓴 시편입니다. 시편도 다섯 권의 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한 권의 책인 것 같지만 사실은 다섯 권의 내용들을 하나로 엮어놓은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도 이 산상수훈을 시작하실 때에 다섯 개의 설교문을 하셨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이 시작하시는 설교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험 공부를 학교 다니실 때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괄씩 그 문제의 포인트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문두에 있다는 겁니다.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주제를 우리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악인들을 이렇게 대비시켜 놓은 것처럼 시편 전체가 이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것인가, 시편 일 편에 요약해 놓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가장 먼저 언급하신 것이 팔복이었습니다. 그 팔복 가운데 오늘 첫 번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바로 그것이 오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첫 번째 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언뜻 들었을 때는 가난한 것이 복이다, 쉽게 수긍이 가지 않습니다. 역설적으로 들려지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처음 들었을 때는 우리가 쉽게 수긍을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일반 보통 사람들이 듣기에는 심령이 가난한 것과 복과는 먼 거리가 있는 것과 같이 느껴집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유한 것이 좋으십니까? 아니면은 빈궁한 것이 좋으십니까? 비씨카드 회사에서 이 대박을 친 광고가 있었어요. 그 광고에서는 여자 연예인 김정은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여러분 부자 되세요 이렇게 광고했던 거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예, 저도 그 당시에 어, 이렇게 어렸을 적이지만 지금도 또렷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아이엠에프를 어, 겪고 나서 이천이 년도에 만들어진 광고던데 어, 그때 그 부자 되세요라는 말이 여러 사람들에게 인사말 대신 또는 덕담으로 사용될 만큼 사람들은 이 부자가 되라는 이 말을 아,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팔복에 말씀하신 바로 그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 말씀하시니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예수님의 취지에서 말씀하신 것인지 우리가 궁금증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뿐만 아니라 부자와 가난한 자를 이렇게 대조하셔서 말씀을 여러 번 전하셨습니다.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 마가, 이 누하, 누가 이 공관복음 모두에 걸쳐서, 걸쳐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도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마태복음 오 장 본문 이하의 이십사 절을 살펴보면 재물과 주님을 동시에 섬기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셨죠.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던 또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복음과 예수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자신의 재물을 선택하는 것으로 끝이 났던 이야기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을 말씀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여러분의 보물은 무엇입니까? 물질이십니까? 아니면 자녀이십니까? 아니면 부와 명예이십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는 곧 그리스도 예수시다. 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연약한 육신의 안에 보배를 가졌는데 그 보배를 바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부자들을 예수님의 말씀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세속적인 부자는 그들의 보물이 이 땅에 금은 보화에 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자의 온 신경이 지금까지 일구어 놓은 부에 가 있고 앞으로도 일구어갈 부에 가 있기 때문에 온통 거기에 정신이 산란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고 청종하고 따라가기가 이 가난한 자에 비해 쉽지가 않은 것이에요. 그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초월하기가 어렵다는 뜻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한 성경의 이야기 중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 이 과부가 주님께 그 두 렙돈을 드리며 예배하러 들어갈 때 어떠한 심령이었을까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저에게 주시거나 저에게 죽음을 주십시오. 이 여인은 정말 가난, 이미도 가난하였고 가난한 심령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많은 것에 얽매인 이 부자보다도 훨씬 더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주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선택하기가 더 쉬웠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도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부자에게는 말씀이 전파되지 않는가? 예, 공관복음에 걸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나의 삶에 고난이 없는 사람, 나의 삶이 부유한 사람, 나의 삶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 나의 힘과 지식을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을 믿으세요라는 말이 그저 거추장스러운 수식어에 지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다 튕겨내어 버립니다. 실제로 그들은 부유한 것 같지만 진짜 복이신 예수님을 붙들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사명 선언문을 선포하실 때에 구약에서 말씀을 인용해 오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사명을 시작한, 사역을 선언을 선포하시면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라고 하시는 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단어와 오늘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에서의 이 가난한 자와 같은 의미의 가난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자와 가난한 자를 종종 예로 들어서 말씀을 비교를 통하여 전달하셨지만 사실 그 비교의 중심은 얼마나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덜 소유하고 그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 사람의 마음이 주님께 향할 수 있는지 그렇지 못한지 그 마음을 이야기하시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삶이 얼마나 빈궁한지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를 묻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심령의 상태는 어떠신지요? 한번 이 시간 우리 개인의 심령 깊은 곳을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상태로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나에게 지금 절박한 어떠한 문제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그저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마지못해 습관에 따라 예배에 나오셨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심령이 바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팔복의 주제와도 긴밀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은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것은, 모든 목적은 이룰 때가 있다라고 그 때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데, 지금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때는 전대미문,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갈급한 상황임을 우리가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언제였는지요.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 이제 우리는 다시는 코로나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발표하는 그 말의 무게감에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함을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나오고 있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 할지라도 그분들 또한 정말 지금 집에서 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비록 육신의 연약함으로 또 마음의 불안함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고 있지는 못하지만 정말 하나님, 정말 주님 외에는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방송실에서 또한 이렇게 통계 수치를 보여주셔서 많은 분들이 이태원 코로나 환자가 다시 재발한 이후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참석하시는 분들이 급격히 늘은 것을 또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아, 성도님들의 각 심령 가운데도 간절한 마음이 있으시구나, 이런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이 위기가 닥쳐야만이 그때서야 비로소 주님을 찾게 되는 그런 연약한 습성이 있습니다. 나의 모든 보험이, 나의 모든 안전핀이 해제돼야지만이, 내가 안전지대에서부터 벗겨나서 벼랑 끝에 몰려서야만이 정말 주님 주여라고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것이 우리 연약한 인간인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태아를 잉태하고 있는 산모가 유산의 위기를 앞뒀어요. 얼마나 절박하겠습니까? 여러분, 결혼 날짜를 다 잡아놨는데 코로나가 닥쳐가지고 결혼식을 할 수 없게 된 이 커플이 얼마나 마음에 절박하겠어요. 여러분, 어음을 해결하지 못하면 기업이 부도가 나게 될 그 상황이 되었는데 얼마나 마음이 절박하겠어요. 여러분, 자녀가 지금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는데 지금 얼마나 마음이 간절하겠습니까? 그러한 간절한 상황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먹느냐, 내가 어디에서 자느냐, 내가 무엇을 입느냐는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져서 주님, 모든 것을 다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자녀의 이 문제만큼은, 저의 이 문제만큼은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정말 낮아지고 낮아지고 또 낮아진 심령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그 심령이 복이 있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에게 큰 깨달음이 옵니다. 아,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부질이 없는 것이구나. 돈도 명예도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관계도 지위도 다 헛된 것을 내가 좇아 살아왔구나.
인생 허망한 것인데 코로나 한 방이면은 이처럼 다 날아가 버리고 없어질 것인데, 그런 허망한 것들에 연연하여 내가 주님께 똑바로 나아가지 못하였구나. 주님 바라보지 못하였구나. 주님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불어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깊은 고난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낮아지면 오직 우리가 주님밖에 바라볼 대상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 팔 복의 첫 번째 복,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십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그렇습니다. 내게 지금 어떠한 기도 제목이 없으신 분, 모든 것이 풍요로우신 분 계십니까? 지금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도 나에게 느껴지는 고난이 없다면 이 시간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의 심령이 더 가난하여지길 원합니다. 주님, 저의 심령이 더 가난해지기 위하여서라면 저에게 기꺼이 고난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 상당히 두려운 기도이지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의 첫 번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천국의 백성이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지금 어떤지 내 내면을 들여다보지 못하였습니다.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또 정말 세상살이에 지친다는 이유로 내가 주님께 전심을 다하지 못하였던 시간들을 다시금 돌아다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 납작 엎드려지기 원합니다. 오직 주님께 소망 두길 원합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요, 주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만 의지하면요, 이 세상 것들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것들을 초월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전전긍긍하지 않습니다. 오늘 잘 되고 내일 잘못된다고 해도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한결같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태복음 산상수훈 첫 번째 팔복에 처음으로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없던 것을 새롭게 창조해내신 그런 말씀의 개념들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시편을 기록한 다윗의 고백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을 거예요. 율법서들뿐만 아니라 시편도 예수님께서는 통달하셨을 거예요. 우리 또한 매일 성경 큐티에 요즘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죠. 시편 삼 편 육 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예, 천만인, 서울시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등지고 나를 쫓고 나를 배척하고 나를 죽이려고 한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정말 아, 주님 이 땅에서 아, 발붙이는 저도 정말 모든 두려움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주님께 피하지만, 그러나 저도 사람으로서 이 시간 심령이 너무나도 가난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갈급합니다. 주님 갈망합니다. 주님 저를 좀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은 이 시편의 말씀들을 묵상하시고 그 묵상들을 발전시키시고 승화시키셔서 오늘 산상수훈의 첫 번째 말씀인 팔복의 바로 제일 어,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말씀을 어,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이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이 예수님처럼 우리 안에 고백되어지고 우리의 것이 되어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닫힌 문을 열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이 코로나십구로 닫혀진 문들을 사람의 힘으로 절대 열 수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도 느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 아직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기다려야지. 아무리 사람을 만나러 다니고 아무리 우리가 지식을 동원하고 아무리 어떠한 세상적인 백을 동원해도 그 닫혀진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획을 하고 아무리 시도를 해도 실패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도우실 때에 주님의 도우심을 얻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해결책인 것을 바로 알았기 때문에 이 주님의 도우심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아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복이 되는데, 그 주님의 도우심을 확실하게 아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심령이 가난할 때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갈급함이 이 시간 있으신지요? 또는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어떠한 고민거리가, 나를 둘러싼 문제가 어떠한 것이 있으십니까? 첫 번째로 감사하십시오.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요? 주님께 이 문제로 말미암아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하십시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편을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주님의 말씀은, 가르침은 이러한 관점으로 바라볼 때 어, 이 코로나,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멸망이다, 화다, 재앙이다라고 하지만 이러한 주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해석, 코로나를 해석한다면 이 코로나 또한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나를 이런 지경으로 만들어 놓은 이 코로나가 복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코로나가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말씀 팔복의 첫 번째 관점에서 보면 분명 내게 주신 이 고난은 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모든 고난이 다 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앞에 엎드려지는 심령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지금 있는 그 문제를 그대로 주님께 내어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 가정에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저희 직장에, 저희 사업장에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 가정에, 건강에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저희가 마스크를 하고 있지만 한번 마음속으로 제가 지금 선포하는 이러한 것들을 한번 조용히 따라서 선포해 주십시오. 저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였습니다. 저희가 온전하신 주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였습니다. 저희가 사랑스러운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였습니다. 저희가 불우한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하였습니다. 저희가 이웃끼리 용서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낮아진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궁핍한 자, 외로운 자, 압제당하는 자, 주를 바라보는 자, 주께 피하는 자, 여호와께 부르짖는 자, 모두 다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 마음이 슬프고 외로운 자, 그리하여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의 도우심을 바라고 기다리는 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주님을 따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께 나온 우리들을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코로나로 어려움 당하는 내 사정을 다 알고 있단다. 그러나 그럼에도 오늘 낮은 심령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나에게 예배하러 나왔구나. 사랑하는 딸아, 내 마음 깊은 심령 깊은 곳의 상처를 내가 다 알고 있단다. 내가 너의 마음속 깊은 한숨을 들었단다. 오늘 내게 그 깊은 속마음을 꺼내놓는 그 마음을 내가 위로하길 원한다. 이렇게 낮은 마음, 가난한 마음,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드리는 마음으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위로를 공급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분명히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왜 복이 있냐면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에 이 땅의 가치들을, 많은 것들을 부자들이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이요, 영원한 삶은 저 천국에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 천국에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소망을 오직 주님께 고정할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잠깐 고통을 당할지라도 이 땅에서의 삶은 잠깐이고 저 천국에서의 삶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실상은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 바로 저 천국을 바라보는 천국 소망을 가진 우리는 사실은 모든 것을 가진 자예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왜 복이 있느냐? 이러한 관점에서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잠깐 잠시 우리가 고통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저 천국에 있다는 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의 일희일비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견고한 반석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팔복의 첫 번째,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 왜 복이 있는가? 바로 천국이 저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 소망을 의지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심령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시면서 이 천국을 소유하시면서 이 코로나 가운데도 모두가 힘들다, 어렵다, 죽겠다, 안 된다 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이 천국 소망을 가지고 아, 잘 될 겁니다, 할렐루야, 힘이 납니다 라고 우리 주변에 예수 소망을 전파하고 천국 소망을 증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찬송가 한 절 고백하기 전에 우리 함께 이 시간 짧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